주세요. 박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네. 어와이 세상 번님네들 한 말 들어보소. 나도 엊그제 청춘 일러니 어느덧 늙었구나. 지나간 일 헤아리니 내가 한 일이 무엇인고 아차 한번 죽어지면 북망산천 흙이로구나. 인생은 희로애락 꿈속에 꿈일러니 아련하구나. 인생이여 이놈의 택발을 내가 한번 막아볼까. 한 손으로 망치 들고 또 한 손으로는 오라를 메고 가는 청춘을 오라로 묶어둔들 보난 택발을 어쩔 보나. 노세 젊은 노라 늙어지면은 못 노나니라. 놀아도 너무 허망이 놀면 늙어지면서 후회되는 이 바쁠 때 일하고 한가할 때는 조금씩 틈타가며 놀아보세. 바쁠 때는 일하시고 한가할 때 조금씩 틈을 타서 놀면 좋다 이 말입니다. 네. 아동방이 군자지국이요 예의지방이라. 17 지읍에도 충신이 있었고 7세 지하에도 효제를 일삼니 무슨 불량한 사람이 있으려마는 요순 시절에도 사형이 났었고 공자님 당년에도 도청이 났으니 아마도 일종 여기는 어쩔 수 없는 것이었다. 중년에 경상 전라 충청 삼도름에 놀보 형제가 사는디 놀보는 형이요 흥보는 하오라. 이 놀보란 놈이 착한 자기 동생을 쫓아내려고 날마다 집안에 들어앉아 심수 공부를 하는데 꼭 이렇게 하던 것이야. 대장군방 벌목하고 삼살방어 이사고 고구방어다 집을 짓고 붉은 난데 부채질 개호박에다 깎고 길가는 과객 양말 세울 뜻이 붙들었다. 해가 지면은 내어 쫓고 토란이 보면 딴날 있고 의사 보면 소구도적 의원 보면 짐도적질 양반 보면은 관을 찍고 다 큰 큰애기 콩탈 수절과부는 모함 잡고 우는 애미는 발가락 발리고 똥눈 놈 두잔 치고 제주병에 오줌 싸고 사주병 비상 넣고 새만금 변자 긋고 새가 보면 땀띠 떼고 아침쟁이는 새끼 꼭사둥이는 뒤집어 놓고 봉사눈독 질하고 애기배 부인은 배를 차고 길가에 허방 놓고 옹기 전에다 말 달리기 비단 전에다 물총 놓고 풍류하는 데 나발 불고 소리하는 데 잔소리하고
아이, 못된 놈이네.
이놈의 심술이 이래 노우니 삼강을 아느냐 오준들 아느냐 이런 모지고 호두 독한 놈이 삼강도 모르고 오준도 몰라노니 형제 형님들 알겠냐. 하루는 비오는 날 와가리 성물내요. 내 이름 흥보야. 너도 늙어가는 놈이 현말에 손 넣고 서리 맞은 구렁이 마냥으로 슬슬 다니는 거 보기 싫고 밤낮으로 내 방 출입만 자주하여 자식 새끼들만 이날떡 저날떡 보기 싫어 살 수 없다. 그러니 너도 당장 나가서 살아보아라. 아이고 형님, 제가 무엇을 잘못하였는지는 모르오나 한 번만 용서해 주십시오. 아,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어서 나가. 흥보가 기가 막혀 나가란 말을 듣더니만 아이고 형님, 동생을 나가라 하거니 어느 곳으로 가오리까. 이염동 사랑 둥은 어느 곳으로 가면 산단 말이요. 갈 곳이나 일러주오. 지리산으로 가오리까. 백이숙제 추려 죽던 수양산 산으로 가오리까. 이놈 내가 너를 갈 곳까지 일러주랴. 잔소리 말고 나가거라. 흥보가 기가 막혀 안으로 들어가며 아이고 여보 마누라 형님이 나가라거니 어느 영이라 거역하며 어느 말씀이라고 안 가겠소. 자식들을 챙겨보고 큰 자식아 어디 갔나 둘째 놈아 이리 오너라. 이삿짐을 짊어지고 놀보 앞에가 늘어서서 형님 갑니다. 부디 안녕히 계옵시오.
네, 아주 멋진.